최근 10년간 1순위 지명을 받아서 각광을 받고 있는 선수와 사라진 선수 외에 1차 1순위 지명을 받지 못했지만 뛰어난 활약을 보이는 선수가 있는데 1차 지명은 실력도 있어야 하지만 1차 1순위 지명을 하는 팀의 상황과 리그의 상황도 매우 중요하다. 먼저 박정아, 표승주, 김희진이 참가했던 2010-2011 시즌이 1차 드래프트 황금세대였다면 2018-2019 시즌은 2차 황금세대로 불리우는데 영광의 1라운드 1순위는 작년에 IBK로 이적한 전 흥국생명의 원곡고 출신 이주아가 선택되었다. 2순위는 선명여고의 박은진, 3순위는 역시 선명여고의 박혜민, 4순위는 경남여고의 정지윤, 5순위는 원곡고의 문지윤이 선택되었으며 이 시즌에 드래프트가 된 선수들이 현재 대한민국 여자배구 국가대표팀을 이끄는 주축 선수이다. 2019-2020 시즌에도 걸출한 선수들이 지명되었는데 1라운드 1순위로 선명여고의 정호영이 영광을 차지했고 2순위는 중앙여고의 이다현, 3순위 대구여고의 권민지, 4순위 남성여고의 안예림이 선택되었는데 특이하게 2라운드 2순위의 일신여상 출신 육서영이 IBK에 지명된 것이 눈에 띈다. 2020-2021 시즌에는 1라운드 1순위로 세터가 지명되었는데 제천여고의 김지원이 영광을 차지했으며 2순위는 남성여고의 이선우, 3순위 한봄고 최정민, 6순위의 중앙여고의 오세연이 차지했으며 정호영과 최정민은 고교 시절에는 미들블로커와 아웃사이더 히터 포지션을 번갈아 뛰었으며 프로에서 센터로 전향한 듯하다. 2021-2022 시즌에는 대구여고의 박사랑이 1라운드 1순위를 차지했고 2순위는 일신여상의 박은서, 3순위는 서채원, 4순위 이예담, 5순위 김세인, 7순위 이지수가 차지했고 지금 도로공사의 이윤정이 이 당시 수원시청 소속으로 2라운드 2순위로 페퍼저축은행에 지명된 것이 눈에 띈다. 2022-2023 시즌에는 염어르흥이 1라운드 1순위로 선택되었으며 2순위는 임혜림, 3순위 이민서, 4순위 박은지, 5순위 김윤우, 6순위 윤결, 7순위 임주은이 선택되었는데 페퍼저축은행의 팀 창단 1라운드 1순위 우선 지명으로 목포여상의 염어르흥이 우선 지명된 것이 특이하다. 2023-2024 시즌에는 김세빈이 1순위의 영광을 받았고 2순위 곽선옥, 3순위 전수민, 4순위 이윤신 등이 선택받았고 아시아 쿼터 제도의 영향으로 많은 선수들이 지명을 받지 못했고 지명되어서도 코트를 떠난 경우가 많은 듯하며 1라운드 7순위와 수련선수로 입단한 신은지와 정수지가 정관장에서 원포인트 서버로 활약하고 있다. 2024-2025 시즌에는 목포여상의 세터 김다은이 1순위, 2순위 최유림, 3순위 이주아, 4순위 강서우, 5순위 이채민, 6순위 최연진, 7순위 전다빈이 선택되었고 김다은은 도로공사의 주전 세터를 하고 있다.
그 밖에 최근 7시즌 이전에도 2005년 프로 첫 드래프트에서 황연주와 임명옥이 있었고 2006년도에는 그 유명한 김연경이 1순위, 2007년 1순위 배유나 4순위 양효진, 2008년 1순위 염혜선, 2순위 황민경, 2012년 1순위는 이소영, 3순위 신연경이 보이고 2013년 고예림 한다혜, 2014년에 1순위 이재영, 2순위 이다영, 2015년에 1순위 강소휘가 선택된 역사가 있다. 드래프트 순위는 하위 순번을 받았지만 김하경, 한다혜, 문정원, 그리고 현대건설의 주전 세터이자 국가대표 세터 김다인도 하위 지명자였지만 이다영이 흥국생명으로 이적하면서 주전 세터로 자리 잡았다. 아시아 쿼터 도입 이후 지명 선수들의 숫자가 줄어들고 2라운드부터 지명하지 않고 패스하는 구단도 있었으며 많은 선수들이 실업리그로 이적하거나 은퇴했는데 코보가 2026년부터 2군 리그를 도입한다니 그나마 가능성 있는 국내 선수들도 닭장 신세를 면하고 경기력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